학교에 진짜 이러고 다녀.
그러고 퇴근?
어.
또 관종이어가지고 아, 못 되겠더라고.
끝나고 환불 가는 거 아니야?
진짜 뚫은 거야, 여기?
아, 사사사이.
아. 그런 느낌이 있어. 마이 같은 게 팔만 안 맞는?
난 마이가 없어. <laughs> 너네는 모르겠어. 너네는 어떻게?
우리 학교 되게 작게 입는데.
우리는 애들 점점
마이에 주, 그 지퍼도 있어. 그 마이 셔츠에 허리 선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탁 타이트하게.
우리는 수선을 안 해도 될 정도로 그냥 평소에 짧아. 근데 우리 동네 학교들 보면은 치마 엄청 길더라고. 그냥 학교마다 다른 거.
우리는 일단은 생활복 반팔이랑 그리고 이제 하복은 반바지 흰 바지가 둘 다 있어서 이제 뭐 여름에 더울 때는 반바지에 생활복만 입어도
우리도 생활복 있어. 근데 색깔도 막 하얀색, 남색 골라서 입고 그런 거 있어.
우리는 없어. 없기도 없는데 사지도 않아.
보통 자유롭게 입지 않아?
딱 등교할 때만 교복 입고 등교합니다.
우리는 등하교만.
우린 안 돼. <laughs> 우리는 학교 안에서 무작위로.
제일 큰 특징이 이거 땡땡이 리본. 나는 이거 한동안 이렇게 해서 머리에다 리본을 묶고 다녔어. 그래서 이거로 되게 잘 놀아.
색깔이 정말 튀고 이 와이셔츠가 따로 있어. 리본은 그냥 달려있는 거야.
특징이 없네.
어, 일단은 넥타이가 없어. 어, 난 이런 학교 처음 봤는데 넥타이가 없고.
우린 교복이 예쁘니까.
이거 더 예쁘게 코디해보자.
그래.
우리는 교복이 마음에 안 드니까.
멋있게 한번 바꿔보자. 좀 올드 스쿨이랑 빈티지 쪽을 좋아해서 머리 지금 컬을 줘서 분위기를 좀 줬고, 이따가 옷이랑 같이 보면 이해가 될 거야.
보는 유튜버님께서 머리를 하시는 걸 봐가지고 따라하다가 이따 입을 옷이랑도 돼가지고 머리를 올렸어.
나는 평소에도 이러고 다니는데 머리를 영혼까지 끌어모은단 말이야. 그럼 눈도 좀 올라가. 그래서 그런 효과로 이렇게 묶는 것도 있어.
아, 뒷피처.
밝게 머리 이렇게 높게 묶고 이렇게 실핀도 색깔 있는 거 묶고 이렇게 튀게 머리도 하고 다녀.
학생들이 가장 많이 입는 후드 집업. 원래는 이제 코치 자켓인데 뒤에랑 앞에 좀 길이 다르게 해서 약간 커스텀을 한 건데, 원래 약간 레이어드는 색깔이 다 보여야 돼. 팔에도 레이어드 느낌을 주고 크롭으로 해서 살짝 이제 하고.
일단은 나도 후드 집업을 제일 많이 교복에 입기 때문에 그 위에 독특하지 청자켓. 근데 나는 주로 입기 때문에 어 되지.
학교 이렇게 입어도 돼?
교복만 입으면. 청자켓이 많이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보면은 별로 어렵진 않잖아.
근데 이렇게 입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나도 이렇게 입어서.
아, 너도? 어.
난 호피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나는 그냥 이게 끝이야.
끝인데 이제 포인트가 세다잉. 음.
후배 보면 무서울 것 같아.
학교에서는 대부분 쌩얼이라 무섭진 않아. 이게 reversible로 입을 수 있는 거거든? 학교에서는 호피로 뒤집어서 입어.
이거, 이거. 내가 보라색 좋아해서 보라색 옷이 많고 또 리본 살리려고 아노락을 가져왔어.
아, 리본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보라 색깔이.
그치?
이거
귀엽다.
음?
평소에 이제 남들이 안 입는 옷을 내가 입는 걸 좋아해서 팀버랜드도 베이지 색깔로 깔맞춤 하려고 가져왔고, 택이 음.
퇴근?
또 관종이어가지고 아 못 되겠더라고.
끝나고 환불 가는 거 아니야?
빌려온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엄청 심플하고 뭘 입어도 어울려. 내가 생각하기엔 교복 입어도 어울리고.
진짜 발렌시아가야?
그렇다고 하더라고, 찐이라고.
일단 이 양말은 이태원에서 샀는데 이것도 색깔별로 있어. 신발은 반스에서 커스텀으로 tie-dye 무늬를 한 건데, 아니 내가 직접 tie-dye를 한 건 아니고.
직접?
얘는 아마 이 중에서 제일 저가인 것 같아.
이거 엄청 비싸, 비싸 보이네.
그래서 그래서 가격은?
음, 만 원, 이만 원대로.
어? 진짜?
진짜?
음, 구제 돌아다니는 거 좋아해서 이것도 구제로 산 거야.
내가 또 액세서리 치장을 하는 걸 좋아해서 이 비즈의 액세서리 세 개로 레이어드로 쳤고, 시계 카시오. 이거 원래 허리에 다니는 체인인데 얘가 알려줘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딱 해서
음, 그럼
학교에 이러고 다니진 않지?
이건 빼고 나머지는 다 해.
반지를 원래 많이 꼈는데 다 잊어버리고 해가지고 하나. 모든 청소년들이 알 수 있는 오에스티죠.
나는 일단 코 피어싱
막 간지러울 것
어, 불편한 게 있나? 하면?
얼마 안 됐을 때는 세수할 때마다 계속 아프니까 이렇게 해야 되고
아, 그럼 세수 제를 못했다는 거네? <laughs> 아,
이 학기쯤부터 귀걸이가 아예 풀려서 학교에 진짜 이러고 다녀.
그러고 금
그래도 시계 멋있어.
나는 트 드롭 귀걸이 하나랑 코 피어싱도 보라색으로 맞추고 보라색 큐빅.
이게 보라색이야?
오, 보라색이야.
아.
진짜 뚫은 거야, 여기?
당연하지. 어떻게 코찌로 다녀.
<laughs>
이건 찐이지?
난 찐이지.
아, 찐이 취급 안 해. 어, 왜 코 안 두셨어요? 무섭니?
아, 에이.
어, 그냥 검정색 크로스백 이제 무난하게 절대 안 쓰는 모자를 매달아서 이게 포인트를 줘서 이제 또 어, 뉴에라 국룰.
냄새를 맡아 왜?
안 쓰는 거 거짓말이야. 와. 오늘은 밝게 입었으니까 흰 색깔로 갖고 왔어. 옷, 옷을 넣어놓고 다녀가지고
음.
그럼 학교에 운동화 아니면 옷을 가져가는 거야?
갖고 왔지. 어, 운동화 아니면 그렇지.
음악 공책이 크거든 되게. 그것도 들어갈 사이즈가 딱 맞고.
음, 그걸 생각해서 산 거야?
그렇지.
그럼.
가방도 보라색, 파란색 이런 느낌으로 샀는데 교복에 매도 이쁘고 해서 이런 짐백 같은 거 들고 다녀. 술 하면은 이제 당이 떨어지거든? 하나씩 꺼내 먹고 그런 용도로 달고 다니는데.
음, 우리도 지금 당이 좀 떨어져가지고.
십 대에게 교복이란 타투다.
타투다.
입기 싫어도 입어야 되고 다르게 하고 싶으면 리터치를 하던가 덮어야 되니까 타투해줘야 돼.
음.
이걸 보고 계신 분들 스포트라이트 쓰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입어보세요.
호, 호.
사람들이 나밖에 안 보니까 부담스럽고 좋습니다.
보라돌이가 되고 싶다면.
싶으시다면 보라돌이 한번 해보고 싶다면 어, 제 인스타도 옷 많으니까 놀러오고 이렇게도 한번 해보세요.
음. 음.
어.